자, 봅시다. 오이가 일단 800개 있는데 이걸 16만 원에 샀어. 그럼 우리가 일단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거. 자, 16만 원이 되려면 800개에다 뭘 곱해야죠? 200원을 곱해야 16만 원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오이 한 개당 얼마에 샀다? 오이 한 개당?
200원.
오이 한 개는 200원이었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
우리가 왜 이렇게 낮아요?
모르겠네요. 사본 적이 별로 없어, 오이는. 자, 오이 한 개 200원인데, 근데 여기다 50원의 이익을 붙였으니까 판매 가격은 뭐가 된다? 플러스 250원이 어때 이게?
250원.
판매 가격이야. 오이 하나당. 그쵸? 오이 하나. 그런데 이제 31,000원의 이익이 나왔다. 근데 어떤 상황이냐? 오이가 썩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게 전체가 원래 800개였어. 개수가. 그쵸? 800개였는데 지금 썩은 게 뭔지 모르지만 아무튼 있다는 거지, 썩은 게. 그럼 썩은 걸 내가 X라고 하죠. X개. 썩은 게. 그럼 뭐야? 남아있는 오이는 뭐가 돼? 남은 오이? 남은 오이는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죠? 남은 오이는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죠?
남은 거요?
남은 오이는
Y?
800 빼기 X죠. 그렇잖아. 썩은 게 어때?
아,
썩은 게 X야. 썩은 게 X였어.
쌤 누가요?
그러면은 800 빼기 X가 어때? 우리 남은 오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800 빼기 X에다가 이제 이걸 가지고 이게 남았어. 그러면 내가 이제 어떤 식을 만들 거냐? 31,000원이 이익이다. 이걸 가지고 식을 만들 거야. 이익이라는 거 있잖아. 어떻게 이익이 나오는 거야?
저 많이 받았어요.
판매액. 판매액에다 뭘 빼야 돼? 원가를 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결국에 얼마에 사람들한테 돈을 얼마 받았어. 근데 그 물건을 사올 때는 얼마로 내가 물건 사왔어. 결국 그 차이가 뭐야? 이익이잖아. 그렇죠? 아니 선생님, 이익은 50원이 이익이라면서요. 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어떤 사람이. 50원이 이익이라고 안 했습니까? 50원이? 50원이 이익인데, 아니 갑자기 이거 31,000원 이익, 이건 무슨 말이야? 이건 있잖아. 31,000원 이익이란 건 총 이익이란 뜻이죠. 얘는 어때? 한 개당 어때? 50원이라는 거지, 이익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냐? 여기서 판매액, 이익 나오는데 이 이익은 어떤 이익이야? 바로 총 이익이죠. 그치? 여 판매액도 어때? 이것도 총 판매액이지? 총 판매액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 총 판매액은 800 마이너스 x에서 뭘 곱한다? 800 마이너스 x에서 뭘 곱하면 될까? 800 마이너스 x가 뭐야? 이거 판매된 오이죠. 남은 오이지, 남은 오이.
남은 오이가 그 썩은 오이.
아니죠. 썩은 오이를 제거한 거지. X가 썩은 오이잖아. 이게 이제 남은 거, 우리가 판매한 오이 한마디로. 근데 그거 하나에 얼마씩 팔았어? 250원씩 팔았지. 여기에서 뭘 빼? 원가 얼마였어? 16만 원이 원가였죠? 그렇죠? 근데 16만 원이 어떻게 돼? 사라진 거지? 그치? 빼면 어때? 남은 이익이 얼마다? 3만 1,000원이다. 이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걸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냐? 얘를 지금 여기에서 분배 법칙 할 수 있죠. 이렇게. 그치? 분배 법칙 하면 어떻게 돼요? 800 곱하기 250 마이너스 250 x고 옆에 있는 건 그대로 나오겠죠? 근데 마이너스 16만 원을 그냥 오른쪽에 보내버릴게. 그럼 뭐가 돼? 여기 3만 1,000원 더하기 16만 원 뭐가 돼? 19만 1,000원이죠? 그렇죠? 그럼 250x 오른쪽으로 보내고 250x에다가 왼쪽은 뭐가 될까? 800 곱하기 250 빼기 19만 1,000원 해서 여기 계산해서 결과 나오면 그 다음에 250으로 나누면 x가 나옵니다. 오케이? 그럼 썩은 오이가 나오는 거죠. 아무튼 식을 세워야 돼, 식을. 문제는 뭐냐? 여기서 핵심은 뭐였냐면 800개. 원래 오이가 800개 있었는데 썩은 게 있었어. 근데 우리가 썩은 게 몇 개 썩은지 모르죠? 그거를 x로 두는 거야. 그러면 800-x가 뭐야? 남은 오이라. 그쵸? 남은 오이라는 거 알았고, 그럼 800-x에다 뭘 곱한다? 하나 팔았을 때의 판매액을 곱해야죠. 250이지. 그럼 총 판매액이 되죠. 원가를 빼면 뭐가 된다? 총 이익이 된다. 그죠? 식을 만들어서 우리가 식대로 이제 정리해서 푼 겁니다.